자, 안녕하십니까. 중삼 제자님들 또는 고등학교 제자님들. 어, 오늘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중삼 학생들이 이제 삼각비를 배웠는데요. 어, 삼각비를 이제 어, 조금 어려워해서 어, 어, 공부할 때 좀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제 가벼운 영상 하나를 찍습니다. 그 영상의 이제 제목은 이제 여각 공식인데요. 여각 공식입니다. 여각, 수학의 이제 거의 모든 제목이 한자잖아요. 여각, 남은 각이라는 뜻인데요. 이 직각삼각형을 이제 그렸을 때, 제가 여기를 알파라고 하면 여기 베타죠. 그러면 이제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이제 구십 도가 되는데, 이제 베타를 알파의 여각, 알파를 베타의 여각, 서로 이렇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구십 도일 때 서로를 서로에 대해서 여각이라고 불립니다. 그러면 이제 여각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어, 두 가지 여각 공식이 있는데요. 두 가지 여각 공식이 있는데 그게 무슨 거냐면, 예를 들어서 일단 증명을 하기 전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단 구십 도이면, 구십 도이면 이제 알파도 더하기 이 베타도가 이제 구십 도이면 이제 출제자들은 이제 이걸 물어 알, 알, 알고 있는지 물어볼 겁니다. 자, 좀 버벅거려서 죄송해요. 자, 코사인 알파 더하기 이제 코사인 이제 베타가, 코사인 알파 여기 있다. 죄송해요. 뭐 하고 있나요, 지금 선생님? 자, 사인 알파하고 이제 코사인 베타하고 항상 똑같습니다. 또 다 빼버릴게요. 도 자꾸 쓰다 보니까 오히려 수업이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무슨 증명 좀 이따가 할게요. 사인 삼십하고 항상 코사인 육십이 똑같답니다. 더해줘 구십 도면 이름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외울 때 이렇게 외워야 됩니다. 사인 이십오 도는 코사인, 아, 죄송해요. 코사인 육십오 도입니다. 더해서 구십 도면 이름이 바뀐 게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외워야 됩니다. 그리고 증명 좀 이따가 해줄게요. 또 뭐가 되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구십 도일 때 어, 요런 게 됩니다. 탄젠트 알파는 어, 탄젠트 베타 해준 거에 이제 탄젠트 베타분의 일입니다. 탄젠트 베타의 역수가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무슨 얘기냐? 탄젠트 삼십 도는 탄젠트 육십 도분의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더해줘서 구십 도면 탄젠트끼리 역수가 됩니다. 이렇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제 여각 공식입니다. 증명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 잘 외우실 거라고 믿고요. 그래서 이제 문자와 숫자로 적어드리고 증명하겠습니다. 일단 여각 공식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구십 도일 때 사인 알파와 코사인 베타가 똑같다는 얘기고요. 탄젠트 알파가 어, 탄젠트 베타분의 일하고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중학교 때는 다루지 않습니다. 중학교 때는 다루지 않지만 알고 있으면 문제를 푸는데 쉽습니다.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숫자로 한번 더 해드릴까요? 사인 삼십은 코사인 육십입니다. 더해서 구십 도면 이름이 바뀐 게 같습니다. 사이코.
심각한 용어 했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탄젠트 삼십이면 탄젠트 육십분의 일입니다. 더해줘서 구십 도면 서로 역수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왜 가능할까? 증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각 공식, 알파 플러스 베타가 구십 도일 때 사인 알파는 어, 코사인 베타다. 이게 왜 되는지를 한번 증명해 보겠습니다. 한 십 분 정도면 끝나니까요. 조금만 참으십시오. 그 앞으로 이제 요 정도만 해놓고 사인 삼각비 영상은 당분간은 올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아마 많이 어려울 겁니다. 처음 배울 때만 어렵지 시간 지나면 쉬워지니까 어, 힘내십시오. 다음 주부터 천천히 나갈 테니까요. 이번 주는 조금 빨리 나, 많이 나갔죠? 여러분들 주말에 공부시키려는 어떤 선생님의 작은 어떤 마음의 표현입니다. 여러분들 속으로 영상 보면서 욕하시겠지만 지금 혼자 찍는, 원래 찍었는데요. 저 제가 저 옆에 갑자기 와서 쉬고 있어서 좀 민망합니다만 계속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할게요. 제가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여기를 A, B, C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인 알파 어떻게 됩니까? 사인 알파는 사인 알파는 당연히 빗변분의 높이니까 C분의 B입니다. 그럼 제가 코사인 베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사인 베타. 돌리면 되죠. 돌리면 될 거니까 당연하게 어떤 식으로 됩니까? 여기가 베타가 올 거고 여기가 알파 올 거고 C는 여기 있겠죠. 밑변하고 높이가 바뀌니까 여기가 B, 여기가 A가 되겠죠. 그럼 코사인 베타는 어떻게 될 겁니까? 코사인 베타는 C분의 B가 되겠죠. C분의 B. 그림에서 봤듯이 당연히 어, 너무나 쉽게 어, 사인 알파하고 코사인 베타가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림에서 봤으니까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또 이제 쉬워집니다. 바로 해볼게요. 탄젠트 알파는 어떻게 됩니까? 탄젠트 알파는 A분의 B죠. 이 위에 그림에서 A분의 B가 됩니다. A분의 B가 됩니다. 여기서 탄젠트 베타는 어떻게 됩니까? 탄젠트 베타는 자, B분의 A입니다. 탄젠트 알파와 탄젠트 베타는 서로 역수입니다. 역수. 그래서 탄젠트 알파는 탄젠트 알파는 서로 역수니까 탄젠트 베타분의 A죠. 이렇게 될 겁니다. 탄젠트 베타가 어떻게 됩니까? B분의 A분의 A죠. 탄젠트 알파는 A분의 B고요. 탄젠트 베타는 이제 B분의 A니까 어떻게 됩니까? A분의 B 이렇게 똑같아지죠. 우리가 역수라는 개념을 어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역수라는 것은 두 수를 곱했을 때 일이 나오는 겁니다. 역수라는 것은 두 수를 곱했을 때 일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탄젠트 알파하고 탄젠트 베타를 곱하면 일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탄젠트 알파와 탄젠트 베타는 서로 이제 역수 관계에 있습니다. 네, 탄젠트 알파와 탄젠트 베타는 서로 역수 관계에 있다. 요 정도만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뭐 사소하게 빨리 찍다 보니까 작은 말실수나 그런 게 있었다면 좀 더 좋게 봐주시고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